안녕하세요. 리설입니다. 30과 거기에서 태권도를 배울 수 있어요. 대화 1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P3를 돌려 주겠습니다. 잘 들어 보세요. 30과 거기에서 태권도를 배울 수 있어요. 대화 1 여보세요? 거기 외국 인력 지원 센터지요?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태권도를 배우고 싶은데 거기에서 태권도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네. 일요일에 태권도 수업이 있어요. 태권도를 전혀 할수 없는데 괜찮을까요? 그럼요. 일요일에 센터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요쨔의 리한, 아니 직원, 직원번들의 스태퍼, 두이전화고 구라카니요. 여보세요. 요섭다 아운다께리 하밀레 타운우 벌처, 아, 요쨔의 폰두아라 구라카니 거르네호. 예, 네, 하미, 수루마, 폰, 두하라, 꾸라까니, 수루 걸은데 끼리, 여보세요, 먼저 자, 거기, 자, 요, 거기, 꼭 어, 발에, 요, 셀프 스터디, 기타마, there, 번에러, 이렇게, 그쳐 네, 거기, 네팔리봐서 떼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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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집이지요, 요, 피자, 버설혼이 네, 뭐 주문하시겠습니까, 호, 자, 깨, 오더 걸은 운척기, 요짱이, 바스타마요꾸라카니보이폰꼭브라카니요 기너번다끼리, 요, 요, 요. 요 거기 번네, 섭다 헤른다끼리, 하미, 자쨔, 치아, 아, 피자 버설 거에러 오더거른다끼리 짱이, 거기 번다이나 자, 폰 거래러, 이제 거기, 피자집이지요. 피자 버설 혼이, 액조티 뻑가 거르네. 데스퍼치, 네, 뭐 주문하시겠습니까? 호, 깨, 오더거른 운척기, 소댓고. 자, 외국인력 지원센터지요. 요 폰이, 지오, 번에러. 벅가 걸으네. 에우따 터리가 호. 태양 외국 인력 지원 센터 혼이 번냈고. 자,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호게 머더 띠옹기 자, 태권도를 배우고 싶은데 태권도 시끄너 짜운추. 거기에서 태양 태권도 수업 태권도 클래스 들을 수 있어요. 순너 섞긴 처 번냈고. 후너 더 여자인 듣어 듣다. 번내 썼다 레키에 고쳐 쌉다의 어, 걸터 짜인 순우 도로바스타의 태권도 클래스 짜인 순너섞은 운처 요 짜인 태권도 클래스 마바그리나 섞인 척기 뛰어 호바그리에러 게이시끄너 섞은 운척기 딜스토 얼터마 듣다 보니 하미 쫄라운져 그래서 풀어 거어느잘 하미 뛰어 부즈우부즈우 벌자 네호 일요일에 태권도 수업이 있어요 아이더발 태권도 클래스 저 자 태권도를 전혀 할수 없는데 괜찮을까요? 요 전혀 바래. 셀프 스터디 기타만 예스도 비번을 냈겠고, 자 에돌 맞 냈고. 자 다음 주부터 아르까 없다 데키 야근 나이시프트 걸은 후 뻘쳐 알고 있어요. 타티오니 타티오 소 냈고. 아니요, 저는 전혀 몰랐어요. 어허 멋쟁이 게이번이. 타티에나 원에러 어, 네팔리바서 어느 거걸은 섞인자 태권도 짱이 전유할수 없는데도 전혀 전유, 번날래 태권도 비기너번이 호이나에우다번이 걸으너 섞어서에어스타짱이전유할수 없는데 번자 게이번이 걸으나 섞더이너 괜찮을까요 딕척기 그럼요 호자 일요일에 아이더발마 센터에 오셔서 센터 아에러 상담을 받아보세요 카운셀리누 호스 네, 알겠습니다. 호, 부제 감사합니다. 단내반번내고 얼터호. 자, 대서버에, 어버, mp3 뭐일레 아, mp3 수나오는 어기, 에웃다 자, 요두이다 풀어 쓰는 거 저밥 한 빗자르거로. 리안 씨는 왜 센터에 전화했어요? 리안 지자인키너 센터마 폰거은 후버요. 접밥 어, 태권도를 배우고 싶은데, 대서일레 태권도를 배우고 싶어서 전화했어요. 예설이 접합된다끼리 혼자. 자 리안 씨는 태권도를 할수 있어요. 리안 지자의 태권도 거르는 서은 운처. 호인너니 태권도를 전혀 할수 없어요. 예. 네, 없습니다. 어타와 없어요. 예설이 번다끼리짠 혼자. 그래서 이 네, 요프로스코 접합자 요쿠라카니마 예설이 바우너서은 운처. 자 떼서버에 뭐 페리, MP3 수항추 스크립트 헤르다이, MP3 순다이쉐도리딩 거르노스. 삼과 거기에서 태권도를 배울 수 있어요. 대화 1. 여보세요. 거기. 외국 인력 지원 센터지요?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태권도를 배우고 싶은데, 거기에서 태권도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네. 일요일에 태권도 수업이 있어요. 태권도를 전혀 할수 없는데, 괜찮을까요? 그럼요. 일요일에 센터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대화 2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은 삼식과 어휘 2 수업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